안녕하세요, 엠버. 안녕하세요, 아기들. 어디 가고 있어요? 오, 해변으로 학교 소풍을요. 정말 신나겠어요.
Ah.
잠깐 멈춰서 점심을 먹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Oh?
도시락을 깜빡했다고요? 이런. 저게 뭐죠? 귀신 들린 눈사람이에요. 도망가요, 아기들!
Mama.
카파트롤에게 신고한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아기들 여기 있어요.
Ah.
카 패트롤!
바바루?
아기 차들이 귀신이 든 눈사람을 봤어요. 어서 와서 수사해줘요.
미마바? 왜?
정확히 무엇을 봤나요, 엠버? 날아다니는 눈사람이요. 저기 있네요.
겁먹은 건 아니죠, 맷?
어?
Alaba hahala alila.
매트가 눈사람을 무서워한다고요?
Ba
맞아요, 맷.
어?
아기들을 위해 용감해져야죠. 자, 수사를 시작하죠.
아하. 하? 오.
Ah.
라키?
Bodo babi bu go ba ba.
여러분, 귀신 들린 눈사람이 아니라 로켓 라키였어요. 아, 제레미가 베이비 제레미의 도시락 배달을 부탁했었군요. 그런데 왜 눈사람 옷을 입은 거죠?
음. Hmm. Ho ho ho. Ah.
그냥 기분 좀 냈다고요? 하하, 그랬군요. 이제 알겠어요. 그럼 아기들에게 알려주죠.
Hey.
자, 아기들, 이제 나와도 돼요.
Ah. Ah, ba, nemanto.
Oh.
귀신 들린 눈사람은 바로 로켓 라키였어요.
Oh, ba, ah.
도와줘서 고마워요, car Patrol.
Baba.
그리고 라키, 베이비 제레미의 도시락을 배달해줘서 고마워요.
어?
잘 있어요, 여러분.
Hey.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Alila.
안녕하세요, 여러분.
Huh? 아하.
Huh?
어?
캠핑하러 왔군요.
음.
Haha. Alaba hahala.
빠빠빠빠빠빠빠.
여기 조금 무섭죠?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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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uh? Oh.
Oh.
음? 아, 아, 하.
Ba bene ba bo bo.
괜찮아요, 프랭크.
어.
매트의 배에서 나오는 소리였어요.
오. 오.
프랭크의 배에서도 나오네요.
하. 아.
Ma bene ma ba ba ne ba ba.
칼로가 피자를 배달해줬으면 좋겠다고요?
Uh-uh. Mm-hmm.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전화해봐요.
아하.
하. 오?
안녕하세요, 칼로. 카 패트롤이 피자를 원해요. 배달해줄 수 있어요?
아하, 아하. 아하.
칼로, 조심해요.
오? 오. 오.
칼로, 괜찮아요?
아하, 아하. 흠.
어우, 이런. 헤드라이트가 나갔어요. 도로에 있었던 돌이 헤드라이트 전선을 어떻게 분리시킨 것 같아요. 어서 고쳐야겠어요.
어, 흠. 어,
네, 피자를 먼저 배달하겠다고요?
아하. 왜?
글쎄요. 빛 없이 운전하는 거는 위험하잖아요. 조심하도록 해요.
아하.
Ma ho pe ba.
오.
Ba pe ba ba ba. Ha ba. Ha.
아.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어?
Huh?
있나요?
Uh-uh.
Uh-huh.
Mm-hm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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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Mom makarabata.
자동차 나무 귀신 이야기라고요?
아하. Uh-uh.
너무 겁먹지 마요, 알았죠? 그런 무서운 것들을 상상하게 할 수도 있어요.
오. 음.
해요. 어.
오, 카라피.
Oh.
아, 릴라, 라파티. Mom makarabata.
Huh?
알아바, 하하라.
Huh?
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Huh?
Oh no!
Huh?
자동차 나무 귀신이에요. 도망가요, car Patrol!
Huh? Huh?
후, 여러분 좋았어요.
Huh?
잘 도망왔어요.
Da baba?
Alila.
그 전설이 정말이었는 게 믿어지지가 않네요.
Ah.
Huh?
Ah.
아, 피자인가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요.
Huh?
Huh?
귀신이 아니에요.
Oh.
Huh?
Hmm.
어. 어.
칼로예요.
Araba hahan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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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피자를 배달하러 온 거래요.
Pa pa pa.
Rapati.
무서운 걸 상상하지 않도록 겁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Alila.
Uh-uh.
Oh. Oh. Wow. Oh.
칼로도 무서운 이야기가 있어요?
Ha. Oh. Ho.
놀이공원의 바다 괴물이라고요?
Ha ha.
오, 정말 무섭겠네요.
Haha.
Ha.
여러분, 캠핑 즐기도록 해요. 하지만 서로에게 너무 겁주지 말아요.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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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Uh-huh. Uh-uh.
마을 순찰차. 오늘 자동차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모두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매트와 프랭크까지 저기 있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이건 석유야. 위험하겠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조사를 해봐야겠는데? 어? 빨간불이야. 매트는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랭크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 프랭크. 괜찮아, 프랭크. 그래도 멈췄네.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지만 말이야. 신호등이 다시 초록불이 됐어, 프랭크. 옆으로 돌아서 매트를 따라가야 돼. 뭘 본 거야, 프랭크? 아, 석유 탱크 타이슨이야. 근데 탱크에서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매트. 프랭크의 사이렌이 들려? 다시 돌아가서 프랭크에게 가야 할 것 같아.
타이슨, 뒤에 사이렌 소리 들려? 네가 멈춰줬으면 좋겠다는 소리야. 저런, 이 석유가 속도를 낮추는 걸 힘들게 해. 맞아, 타이슨. 석유를 온통 흘리고 다녔어. 네 탱크를 고쳐야 할 것 같아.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좋아, 톰이 도와주러 오고 있어. 여기 톰이 왔어. 톰이 구멍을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야, 톰? 어? 매트에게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매트, 구멍에 풀을 뿌린 다음에 철판을 그 위에 올려야 돼. 알겠지? 좋아, 타이슨이 고쳤어. 좋은 팀워크야, 얘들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자동차 마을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 좋은 생각이야, 프랭크. 다 같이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잘했어. 또 만나자, 얘들아.
아, 시골에서만 즐길 수 있는 참 좋은 오후네요. 안녕하세요, 하비.
응?
농작물을 추수할 준비가 됐는지 검사하는 거예요?
Uh-huh. Uh-huh.
어때요, 하비? 준비됐나요? 맞아요. 옥수수가 정말 크게 자랐네요. 돌아가서 추수기계를 준비해야 되겠어요. 이 아기차들이 여기서 뭘 할 생각이죠? 하비의 옥수수 밭 안으로 몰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막 들어간 톰 아기와 벤 아기를 봤어요, 하비? 아기들, 여기 안에 들어오면 안 돼요. 추수하는 중이라 위험해요. 아, 도움이 필요하겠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하비. 자동차 패트롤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패트롤. 하비가 농작물을 추수해야 하는데 아기차 두 명이 옥수수밭 안으로 몰래 들어갔어요. 아기차들을 데려나올 수 있어요? 고마워요, 여러분. 빨리 올 수 있었는 게 참 다행이에요. 벌써 깜깜하게 돼서요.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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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Ba ba.
좋은 생각이에요, 맷. 그 확성기를 이용하면 아기들이 말을 듣고 나오겠죠.
Mm-hmm.
이제 놀 시간은 끝났어요, 아기들. 자동차 패트롤이 왔어요. 그러니까 하비의 옥수수 밭에서 빨리 나오도록 해요. 벌써 깜깜하게 됐어요. 어디로 가야 나올 수 있는지 알고 있는 거죠?
어어, 매트가 다른 방법을 써야 하겠네요. 어떻게 하죠, 맷? 아기들은 나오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이 커다란 옥수수밭 위로 볼 수도 없어요.
Huh?
아, 참 좋은 생각이에요, 맷. 헥터, 옥수수밭 위로 비행해서 아기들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프랭크는 헥터의 방향을 따라가면서 아기들에게 가봐요. 알겠어요? 그리고 프랭크. 가면서 물 호스를 풀면서 가도록 해요. 왜인지 금방 알 거예요. 아기들이 보여요, 헥터? 맞아요. 그 전조등 빛들이 벤 아기와 탐 아기일 거예요. 그리고 저기에 프랭크가 있네요. 프랭크에게 방향을 주고 있어요. 좋아요. 잘 되고 있네요. 걱정하지 말아요, 아기들. 도움이 오고 있어요. 아기들을 찾았어요, 프랭크. 이제 길을 찾아 나가기만 하면 되네요. 하지만 이 어두운 밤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헥터의 도움이 있어도요. 아, 그렇군요. 매트가 물 호스를 풀면서 가라고 했죠. 그 호스를 따라 나올 수 있게요. 벤아기, 탐아기, 프랭크를 따라가면 나올 수 있어요. 자, 프랭크가 아기들을 데리고 나오고 있어요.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맷? 저기 있네요. 여러분이 안전하게 돼서 참 다행이에요. 수고했어요, 여러분. 아기들을 찾았고 구해줬어요. 이제 하비가 농작물을 안전하게 추수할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러네요. 밤에는 너무 어두워서 추수를 못하죠. 하지만 도넛을 즐기기에는 늦지 않았죠. 정말 고마웠어요, 자동차 패트롤. 그리고 아기들, 이제부터 하비의 옥수수 밭에 들어가지 말아요.